어, 다들 소개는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이 국내에서 유부녀를 꼬시는데 저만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전혀 허풍이 아니고요. 오직 팩트만 어, 입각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믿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예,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실용적으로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, 아, 어, 유부남들도 일단 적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유부녀를 꼬시기 위한 방법에는 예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, 일단 그 첫 번째는 참을성, 그리고 두 번째는 참을성, 세 번째는 뭘까요? 그렇죠. 참을성입니다. 인내와 참을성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로 나가주시죠. 그렇게 해서는 유부녀를 꼬실 수 없습니다. 유부녀는 얼마나 경험이 많고 얼마나 남자에 대해서 알겠어요. 근데 어떻게 저희가 꼬실 수 있겠어요? 그러기 위해서는 인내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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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고 참고 참을 수 있는 자만이 유부녀를 쟁취할 수 있다. 이거 명심하시고, 또 이거는 음, 아, 여기까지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알려드릴게요. 오늘 아주 저랑 인연이 깊어지실 분들이 꽤 많이 보여요. 인상에서 저는 어느 정도 길이 보이거든요. 알려드릴게요. 뭐냐면 사로잡고 싶은 유부녀가 있으면 그 여성과 거리를 엄청 두세요. 아니요, 그냥 무시를 하세요. 그래서 어, 저 사람이 갑자기 왜 나한테서 이렇게 관심이 없고 무심해졌지? 내가 뭘 잘못했나? 그렇게 간질간질하게 만드는 것부터가 시작이고, 또 마지막 기술을 알려드리면 그 남편하고 가까워지세요. 그 여자에 대한 정보는 어디서 온다? 남편. 남편이 그렇게 부인 욕하고 잔소리하는 그게 우리한테는 고급 정보가 되거든요. 남편하고 가까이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게 킵입니다. 적으세요.